사고 소식이 전해지며 긴박한 상황이 펼쳐진다. 상아는 테리와 함께 한강으로 여행을 떠났지만 테리가 탄 차가 강속으로 빠지는 사고를 목격하며 경악한다. 테리. 상아는 차가 물속으로 빠져드는 순간 아무런 대처도 못한 채 절망의 비명을 지른다. 한편 소우는 테리의 사고 소식을 듣고 충격에 휩싸인다. 차는 왜? 왜 흘러내렸는데? 소우는 상아에게 따지듯이 물어본다. 상아는 눈물로 가득한 얼굴로 그게 내가 잠깐 남진이랑 통화하고 있던 사이에라고 말하지만 소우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그렇게 중요한 순간에 왜 그 남자와 통화하고 있었어? 라며 더욱 날카롭게 반응한다. 소우는 테리를 병원으로 이송하는 동안 상아의 행동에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 너는 정말 아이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냐? 상아는 미안해, 정말 미안해. 라며 울부짖지만 소우의 마음은 그럴 수 없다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 병원에서 테리는 치료를 받으며 소생의 기적을 기다린다. 소우와 상아는 긴장한 마음으로 대기실에서 대기하며 주변의 차가운 분위기 속에서 서로를 바라본다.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소우가 상아에게 물어본다. 상아는 내가 잘못했어. 하지만 테리에게는 정말 미안해라며 눈물을 흘린다. 그때 순애가 상아와의 대화에서 테리의 기숙학교에 대해 이야기한다. 데려온 애 파양도 많이 한다는데 기숙학교 알아본 건 얘기해봤어? 라며 상아에게 묻는다. 상아는 아직은 생각하지 않았어. 테리에게 이런 일이 생길 줄 몰랐으니까 라고 대답하지만 소우는 그 대화를 엿듣고 마음의 정리를 시작한다. 이제는 내가 테리를 어떻게 할지를 고민해야겠어. 병실에서 테리가 위중한 상황에 처해 있는 가운데 선주는 남진과의 이혼 이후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그녀는 혼자서 길을 걷고 있으며 그때 소우가 그녀를 발견한다. 조심해, 선주. 소우는 선주가 사고를 당할까 봐 얼른 그녀를 끌어당긴다. 아무리 힘들어도 이러면 안 돼 라며 다독인다. 선주는 소우의 진심 어린 말에 마음이 따뜻해지지만 여전히 남진과의 이혼으로 인한 상처가 깊다. 이젠 정말 끝났어. 그 사람은 내 곁에 없잖아. 소우는 너는 혼자가 아니야. 내가 항상 너를 도와줄게. 라고 말하며 그녀의 곁에 있어주겠다고 약속한다. 한편 테리가 병원에서 의식을 잃고 있는 동안 상아는 불안한 마음을 안고 병원에 도착한다. 테리야, 엄마가 왔어. 상아는 병실로 들어가 테리의 손을 잡으며 눈물을 흘린다. 엄마가 너를 지켜줄게. 절대 혼자 두지 않을게. 하지만 테리가 의식을 찾지 못하자 상아는 더 큰 두려움에 휩싸인다. 병원에서는 테리의 상태가 점점 악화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진다. 소우는 제발 테리야, 힘내. 라며 기도를 하지만 상아는 내가 잘못했어. 절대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할게. 라며 자책한다. 테리 어떻게 됐어? 라는 그의 질문에 상아는 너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어. 라고 분노하며 남진을 향해 소리친다. 남진은 내가 뭘 잘못했는데? 라며 반박하지만 상아는 너가 없었다면 테리도 안전했을 거야. 라며 그를 탓한다. 소우는 남진과 상아의 대화를 지켜보며 마음이 복잡해진다.
이제는 정말 결별해야 할 때인 것 같아. 소우는 결심하며 상아에게 다가간다. 너는 테리를 위해서라도 더 이상 이런 상황을 만들면 안 돼. 상아는 소우, 나도 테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야. 라고 말하지만 소우는 그럴 거라면 남진과의 관계를 확실히 끊고 테리에게 집중해야 해. 라고 단호하게 대답한다. 병원에서의 긴장감이 고조되는 가운데 소우와 상아는 서로를 바라보며 결단을 내리게 된다. 이제는 테리에게 최선을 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 소우는 상아의 손을 잡고 진정한 결단의 순간에 이르게 된다. 이렇게 이십구 회의 이야기는 테리의 사고를 계기로 각 인물들이 겪는 갈등과 선택을 통해 깊은 감정선이 드러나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킨다.